가자.
시작만 돼 있으면 되죠, 뭐. 또 회복.
만렙, 만렙이면 되는 거지. 이것도 구 퍼센트 이내에 다 써야 된다. 이거 십오 퍼센트 내려가면은 그 경고음 떠가지고 안 돼.
예.
아, 근데 나 집에 어떻게 가, 이거?
괜찮아요, 괜찮아. 아, 그냥 가깝잖아요.
배터리 없어서.
맞아, 가깝잖아요.
아, 심심한데.
또 헤드럽 안 지우는 마술을 보여드릴 거야.
<laughs>
아, 너무 쉽다, 이거.
아, 이거 어렵다. 아,
에이, 이건 쉽다, 이건.
어, 쉽네. 오!
뒷구.
오, 귀신같이 안 지웠네.
<laughs> 체력은 차겠지, 뭐. 아, 진짜. 찌끄레기가 지금 못한다.
아, 빨리 각성 기린 나왔으면 좋겠다.
각성기는 없어요?
<laughs> 어?
<laughs>
아, 궁진 기린. 각, 아, 뭐라고 하지, 그거?
초공진이요.
아, 초공진 기린. 나와라, 빨리. 아이,
아, 회복, 회복을 바꿨어. 변태 같은 놈.
아,
영.
아, 허벅지 기린 빨리 나왔으면.
<laughs> 진짜.
그거 있으면. 아, 육성이나 할 거야. 아니, 아니야.
그거 있으면 다 깰 것 같죠?
지나간 사실에 대해서 후회하지 말자.
그래도 초공진 길이는 삼십육 배니까.
여기서 못 잡으면은 왠지 죽을 것 같은데.
근데 초공진 기린이 아쉬운 점은 손가락이 별로 없다는 점.
아.
별, 이 정도로 잘 나오진 않죠.
공 맞추고, 암 맞추고, 물 맞추고, 불 맞추고, 비투에이 하면은 잡을 것 같아.
아! 아, 그게 뭡니까, 그게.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요.
아, 아, 부들부들 떨려.
자, 천천히 해.
찬스, 찬스.
아, 그런, 그런 게 어딨어요?
아, 뭐 참, 맞아.
인생은 혼자 사는 거야.
그렇지.
이야, 어린 나이에 인생을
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,
아.
깨달았네. 뭘 안
그렇지. 다 맞췄어.
맞췄나?
다 맞췄어,
되는.
나무, 나무, 나, 나무.
맞췄어.
아, 맞췄구나. 어, <laughs> 저 뒷구 봐.
잡았어, 잡았어.
이스로만 터졌어. 진짜 환상적이다.
응.
아.
두 턴은 쇼 쳐야 되니까, 강라 한 번 쓰고, 다 있어.
지금 드랍 다 있어요? 아.
강라 한 번 쓰고,
드랍을 내가 안 봐.
드롭은 내가 봐줄게.
아.
이게 백 배 맞아요? 백 배라기엔 좀 약한 것 같은데? 오십 배 아닌가?
아하하.
아,
비에 젖은 비둘기가
빛, 빛.
도대체 그 노래 뭔 노래야?
<laughs>
<laughs> 어, 되게 잘 나왔다.
야, 드랍도 다 있다. 드랍도 다 있다.
죽어라, 백배.
그치? 응. 비에 젖은 비둘기가 뭐야? <laughs> 마법의 주문인가?
<laughs> 또 강라.
회복하고 다 맞추면은 돼.
그러니까, 아, 저 암드롭이 없구나.
비에 젖은 비둘기 한번 가자.
아니면은, 암칼리?
이거 했, 암칼 써야죠.
암칼 써.
그 다음에, 아, 아, 뭐, 아,
비에 젖은 비둘기 가자.
회복, 회복해야 된다.
그지같이 난
회복 안 하면 또 다음에 비켜 비켜 나오면 죽는다.
진짜.
이걸 잡아. 아니야. 훈수 두지 않을게.
<laughs> 이거라고 해서 사람들 몰라 어떤 건지.
아, 맞다. 손이 안 보이지?
아,
궁금하죠? 막 이래.
아,
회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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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 회복.
아, 안 돼.
<laughs>
아니야, 잘 하고 있어. 그래, 좋아, 좋아. 야, 잘했다, 진짜.
좋아, 좋아.
나이스. 오, 터졌어. 아, 안 터졌네. 그치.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안 죽어도 다음에 다시 잡으면 되니까.
죽어라, 백배인데. 백배인데 죽어야지.
안녕.
비켜, 비켜.
그거 만 이천인데.
근데 솔직히 각성마보다 기린이 예쁘니까 막 이래.
아,
<laughs>
아, 뭐.
빛관리 한번 써.
죄송합니다. 송거는 어때?
빛관리 써. 다, 손거는 다음 판에.
에?
좀 밀려요, 다음 판. 아, 진짜, 빗드롭 주는 거 봐, 진짜.
다음 판에 턱 밀리지.
세 개면 됐지, 남자는. <laughs> 남자는 세 개다.
아, 뭐나. 아, 존나 개더러워.
아,
<laughs> 드롭판 존나 더러워. <laughs> 뭐 죽어서 놀랐어.
근데, 어, 오.
오,
드롭판 존나 더러워.
야, 이거 잘했다. 이거 S랭 갱신하겠어, 점수.
어, 뭐야.
어, 뭐야.
안 죽었어. <laughs>
백 배 아니었어요? <laughs>
백 배 아닌가 봐. 오십 배 같지 않아? 나의 체감상.
나도, 나도 내 체감상 나도.
드롭 다 했죠?
야, 안 써도 되는데, 그거.
어, 어, 나중에 쓰지.
그걸 왜 썼어? 어차피 조금밖에 안 남아서 다음에 썼어야지.
아,
전 제가 믿는 길을 가겠어요.
야, 뭔가 구린데 멋있는데.
<laughs>
뭔가 구리지만 약간 멋있었어. 가자.
가라, 백 배. <laughs>
백 배가 아닌 것 같아.
아, 백 배는 맞은데, 막 쌓이는 게 생각보다 안 쌓여.
아, 재밌어.
막 사천, 오천 이렇게 쌓이니까.
우선 송건 먼저.
응.
드랍 다 있으니까 송건 먼저.
아. 아, 머리 아파, 또.
험밀하고 육 컴 이상 내야 된다.
아, 맞다. 널 내가 풀피로 채워줄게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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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어이쿠. 안 돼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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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아하.
<laughs>
아우, 씨.
뭐, 뭘, 뭘 못한 거야, 도대체.
Oh my god.
암.
아, 아, 역시, 암속은 암이야.
아, 왜. <laughs>
아, 한 방에 죽이겠어.
야, 칼리 써야지 뭐.
죽더라고요.
<laughs>
아, 네 개 나왔다, 딱. 졸라 어렵게 네 개 나왔어. 아, 야, 잘한다. 어, 네 개. 와, 잘했다.
깼어, 깼어. 아.
한 번 죽어야 깨네. <laughs>
신고식인가?
이백육십만 나온 거야? 이백, 이,
이만 육천 쌓인 거죠, 한마디로. 그거는.
그거밖에 안 쌓인 거야? 에이.
지금,
또 열 배밖에 안 되는데, 이백, 이만 육천
약해, 약해.
아,
S일걸?
나보다 마,
아니,
아,
나보다 많이 나왔네, 그래도.
<laughs> 지금,
야, 뭐야, 나 사만 나온 거야?
<laughs> 지금.
에이, 역시, 역시 내가 제일 허접이구만.
한 번 더.